오늘 언니 카티아조와 서정희 어땠어요?
아유. 아, 너무 좋았어요. 그리고 솔직히 말해서 그동안 우리 정말 카티아조가 많은 친구들하고 패션 촬영을 했잖아요. 근데 속으로 아, 왜 나는 안 부르지? 내가 늙어서 그런가? <laughs> 좀 서운했는데 오늘 불러줘가지고 영광이에요.
아, 제가 요번 화보는 정말 그 전에 이제 다른 친구들이랑 할 때는 있는 옷을 가지고 이렇게 하는데 오늘은 언니를 주인공으로 소품 하나하나 바느질 다 해가면서 그렇게 컨셉을 잡아서 다 준비했거든요.
음. 와. 네. 네, 저는 카티아조를 너무 사랑해요. 사실 많은 분들이 저한테 아우, 그 옷 어디서 샀어요? 이런 거 많이 묻거든요. 그리고 너무 잘 어울린다는 거예요. 그리고 제 체형하고 너무 잘 맞는 거예요. 그래서 코디하기가 또 너무 좋아요. 다른 옷과 다른 옷을 크로스할 때 배가가 돼요, 진짜.
그건 언니가 왜 저는 늘 말하는데 이렇게 옷을 많이 코디해 보신 분이 아는 거고 아닌 사람들은 어려워하는 사람들도 사실 이- 있거든요.
네. 음.
근데 언니는 제가 올해 이십육 주년이에요.
음.
언니 요번 달이.
와우!
<laughs> 이십육 주년에 뮤즈로 언니를 올해, 오늘 정말 같이 <laughs>
음. 축하해요. 와, 눈물. 눈물 좀 그려주세요. <laughs> 눈물 그려주세요. 네.
그래서 너무너무 오늘 정말 저는 언니 백 점 정도가 아니라 오늘 제가 아까 막 소리 질렀잖아요.
음.
옷을 만들고 기획했는데 그거를 백 퍼센트 이상 소화를 누군가 했을 때 칭찬받는 거 제일 좋아하는 디자인.
음. 글쎄, 원래 잘하는데 오늘 좀 못했어요.
어, 아니요.
<laughs>
너무너무 잘했고요. 오늘 지오아미 코리아하고 함께하고 했는데 언니 오늘 진짜 처음 시작부터 끝까지 이게 사진으로 나갈 때는 춤추는 광경이 안 나오는데 정말 에너지도 좋았고요.
네. 네.
백 점, 백 점, 백 점입니다.
감사합니다. 그래서 저는 오늘 이런 얘기를 하고 싶어요. 우리 나이에 조금 이제 인생 후반이잖아요.
음. 이 부 시작이죠, 언니.
그리고 시니어들이 준비하는 그런 우리 과정들이 있어요.
시작. <laughs> 네.
그래서 이 과정 동안 우리가 많이 흔들리고 힘들어하는 분들이 많거든요. 그래서 카티아조에 오셔서 정말 많은 옷들 입어보고 또 좋은 옷들 선택할 때 그 나를 얼마나 에너지를 어, 샘솟, 샘솟게 하는지, 마, 마치 이건 화수분 있죠. 화수분.
<laughs> 어, 부끄러워.
저는 카티아조를 보면서 나와도 나와도 끝이 없는 거. 어, 그런 걸 많이 느껴요. 그래서 계속 반복적인 옷 같지만 해마다 해마다 정말 너무 사랑스럽고 정말 나를 여성으로서 정말 대우받는 듯한 느낌을 받아서 저는 아마 계속 사랑할 것 같고요.
어.
그리고 계속 여러분들하고 카티아조에 예, 우리 같이 친구로서 또 family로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. 카티아조 파이팅!
언니 사랑합니다.
네.
<laughs> 감사합니다. 진짜 언니 너무 잘했어. <laughs> 훈훈하게 아, 언니 너무 잘했어요 오늘 진짜.
수고하셨습니다.